안녕하세요. 한국창조과학회 정재훈입니다. 여러분, 진화심리학이라는 학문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처음 들어보셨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진화심리학자들의 연구는 더러 접해보셨을 겁니다. 사람들은 왜 단맛을 좋아할까요? 맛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쓴맛도 있고 단맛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유독 다른 맛보다 이 단맛을 좋아하는 걸까요? 진화심리학자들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단맛을 좋아하는 본능을 어떻게 가지게 되었는지를 연구합니다. 진화심리학자들은 인류는 현대인으로 진화되기 전에 오늘날의 사바나 초원과 비슷한 환경에서 오랜 시간을 채집생활과 사냥을 하면서 살아온 것으로 봅니다. 당시에는 먹을 것이 넉넉하지 못했고 기왕이면 다른 맛에 비해 상대적으로 열량이 높은 단맛을 좋아하는 본능을 가진 인류가 다른 맛을 좋아하는 선조들보다 생존에 더 유리하여 더 오래 살아남아 더 많은 자손을 낳을 수 있었기 때문에 단맛을 좋아하는 본능이 널리 퍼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남성은 왜 여성보다 방향 감각이 좋을까요? 여성분들 저에게 화를 내시면 안 됩니다. 제가 한 이야기가 아니고 진화심리학자들이 하는 말입니다. 이 문제를 연구하기 위해 진화심리학자들은 또 사바나 환경을 떠올립니다. 그들의 연구에 따르면 당시에는 남성들이 사냥을 했고 사냥을 잘하는 남성들이 여성들에게 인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냥은 잘하는데 방향 감각이 없어서 사냥감을 가지고 집을 찾아오지 못하면 가족들이 굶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사냥을 잘하는 남성도 인기가 있었지만 방향 감각이 좋아서 사냥감을 가지고 집을 잘 찾아오는 남성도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방향 감각 본능도 널리 퍼지게 된 것이랍니다. 그렇다면 여성은 어떤 본능을 진화시켰을까요? 여성은 남성에 비해 색채 감각이 좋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된 걸까요? 또 사바나 환경으로 갑니다. 남성들이 사냥을 나가면 여성들은 열매를 땁니다. 여성들이 따야 할 열매는 잘 익은 열매입니다. 열매가 잘 익었는지 익지 않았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색을 보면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여성들이 덜 익은 열매를 따서 가족에 제공한다면 가족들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특정 여성의 둔감한 색채 감각은 가족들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다음 세대로 많이 전달되지 않습니다. 진화심리학은 진화론을 통해서 인간의 본성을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그들은 인간의 신체가 진화된 것처럼 인간의 마음, 인간의 본성도 진화된 것으로 보고 인간의 본성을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그들은 동물과 인간의 본능과 본성이 처음에는 없다가 생존에 유리하게 작용하여 유전된 본능들이라고 합니다. 진화심리학은 갑자기 등장한 것이 아닙니다. 진화심리학의 기반은 생물진화론을 기반으로 사회진화론, 사회생물학을 거쳐 등장한 것입니다.